오늘만큼은 저희가 질 수 없습니다.
긴말하지 않고 빨리 플레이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형을 한번 버스를 아주 안전하게 편안하게.
정말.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형 잘 드시네요.
먹으면서 인터뷰해도 돼요?
네, 자유 인터뷰.
요즘 시대가 많이
자유 인터뷰인데 일자로 딱 이렇게.
그러니까 옛날 사람이에요.
자유적이지가 않은데. 네.
요즘 상관없어요.
인사부터.
네.
자.
인사가 있어요, 각자?
인사 있죠.
있어요?
형이 둘 셋, 둘 셋.
게임을 시작하기도 전인데 이렇게 벌써
어라워러두 연합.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어라운드 연합팀. 안녕하세요. 저희는 연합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아육대 e스포츠 슈팅 게임을 하러 왔거든요.
네.
상당히 좋아하는 게임인데 또 이렇게 출전하게 되어서 기분이 좋고 멤버들이랑 멋지게 한번 승리를 이끌어보도록.
잘 이끌어주세요, 지훈 씨.
예, 그러니까요.
얘가 잘해요. 얘가 게임을 잘해요.
지훈 씨가 샷감이 좋아요.
MK. 가장 강력한 우승후보 박지훈 선수.
네, 지훈 씨. 네.
저는 오늘 총게임 처음 하고요. 이것 때문에 아이디를 만들었어요. 또 아무도 모르잖아요. 판도라의 상자일지.
이 전략 좋아요.
예, 오늘 대위는 확실히 의사예요.
그렇죠. 예.
메딕입니다, 메딕.
사실 저희 솔직히 말하면 총게임보다는 저희가 축구 게임을 조금 더 자신 있어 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사실 뭐 재환 씨와 실제로 축구 게임도 했고 축구도 해봤기 때문에 저희 또 마음이 또 맞는 게 있어서 아마 그래서 너무 솔직히 자신감이 넘치는 상황이에요.
다들 긴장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오. 아 진짜 그 정도예요.
네, 진짜 그 정도긴
진짜.
저희 솔로 MC 봤잖아요.
네.
그 MBC 한 번만 해주세요.
여자 60m 결승 현장에서 리포터 대휘였습니다. MBC.
여기는 MBC.
지훈아.
아니 내가 그 반응이 좀 늦었어.
바로바로 나와주자.
네,
아, 다시.
네, 다시 할게요. NG.
좋은 건 한 번 더.
우리가 하나인지 아닌지 여기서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에요.
오케이.
그렇죠?
그럼요.
MBC 여러분 동작도 다 똑같아요.
여기는 MBC.
아, 해체할게요.
아니 우리는 똑같아.
연합팀 없애.
해체할 걸.
아, 안 맞아요. 그렇게.
네, 이렇게 4명 오랜만에 모였으니까 저희의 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스포츠 화이팅!
그럼 다 같이 화이팅하고 끝낼까요?
네.
자, 연합팀
화이팅! 야, 뭐야.
주먹으로 해? 자, 밑으로 할지 위로 올릴지는 각자 생각해. 우리 텔레파시야.
오케이.
하나, 둘, 셋, 화이팅!
맞았어. 가자.
무조건 이겨서
화이팅, 화이팅!
아, 제대로 한번 해볼까?